스피치 잘 들었습니다. 제가 하기 전에 그 이야기 한번 하려고 했는데 끝났잖아요. 여러분, 자, 새가 있잖아요. 하늘을 훨훨 날라 그러면 양쪽 날개가 있어야 되죠. 그 사람이 성공하거나 내 꿈을 펼치려 그러면 첫째는 지식과 경험이 있어야 돼요. 근데 한쪽 날개에 또 뭐가 있어야 되냐 하면 표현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이 두 개가 있어야 성공할 수 있고 훨훨 날을 수 있다니까. 이 표현 능력이 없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남이 싹 그걸 낚아채 간다니까. 직장 생활 해보면 나는 그 엄청 많이 느꼈는데. 그래서 스피치 능력을 키워야 된다. 저는 그런 관점에서 스피치를 배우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 오늘 괜찮았습니까?
네.
아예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. 다시 한번 one more time. 괜찮았습니까?
예.
즐거웠습니까?
예.
유익했습니까?
예.
다음에 더 즐겁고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자, 박수 치면서 끝내겠습니다.